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드라이버 피팅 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 입니다. 비거리와 관용성, 이 두 가지를 모두 잡기 위해서는 개인별 맞춤 전략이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강조합니다. 특히 남성, 여성, 그리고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골퍼의 특성에 따라 피팅 방식은 크게 달라집니다. 드라이버 피팅의 핵심은 단순히 공을 멀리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골프는 미세한 스윙 차이만으로도 탄도와 방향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스윙이 완벽하지 않아도 안정적인 샷을 유지할 수 있는 관용성 확보가 매우 중요합니다. 관용성이란 스윗 스팟을 벗어난 타격에도 볼의 방향성과 비거리를 유지해주는 드라이버의 실수 허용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로프트 각도, 샤프트의 강도 무게, 헤드 체적과 스윙 웨이트 같은 요소들을 정밀하게 맞추는 피팅 과정이 필요합니다. 남성 골퍼의 경우 상대적으로 스윙 스피드가 빠르고 힘이 좋아서 낮은 로프트 팔 점 오구 도와 중간 이상의 강도를 가진 샤프트 S나 X flex를 사용하면 볼 스피드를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사 점 육칠 씨씨 full size 헤드를 사용하면 미스 히트 시에도 안정적인 타구를 유지할 수 있어 비거리와 방향성이 동시에 좋아집니다. 상급자 남성은 스핀량을 이천 알피엠 이하로 조정하여 런을 극대화하는 세팅을 선호하고, 중급자는 샤프트의 탄성을 적절히 활용해 볼을 쉽게 띄우는 옵션이 유리합니다. 반면 여성 골퍼는 일반적으로 헤드 스피드가 낮기 때문에 비거리와 런을 극대화하는 셋업이 중요합니다. 십일 도 이상의 로프트를 가진 드라이버와 가볍고 부드러운 L 또는 A flex 샤프트가 적합합니다. 또한 대형 sweet spot을 가진 페이스와 이백팔십 그램 이하의 초경량 헤드는 스윙 템포를 안정시켜주며 미스샷을 줄이고 안정적인 샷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초보자 골퍼라면 관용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십 점 오 도 이상의 로프트, 사백육십 씨씨 대형 헤드, 그리고 고탄도 샤프트는 미스샷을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런칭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슬라이스 방지 기술이 적용된 페이스를 선택하면 스윙 궤도가 불안정한 초보자라도 훨씬 편하게 티샷을 할 수 있습니다. 중급자와 상급자의 경우보다 정밀하고 섬세한 피팅이 요구됩니다. 중급자는 샤프트의 토크와 킥 포인트를 조정하여 방향성과 비거리를 동시에 잡는 것이 관건입니다. 상급자는 드라이버 로프트를 더 낮게 설정하고 X-flex, 스핀량을 줄여 최대 캐리와 런을 확보하는 셋업을 선호합니다. 또한 가변 웨이트 시스템을 적극 활용해 드로우 또는 페이드 구질을 컨트롤하는 등 세밀한 조정이 필요합니다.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드라이버 피팅은 단순히 스펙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 스윙 데이터를 분석해 최적화하는 과정이다. 볼 스피드, 런치각, 스핀량, 스매시 팩터 등 다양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맞춤 피팅이야말로 비거리 향상과 관용성을 동시에 높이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트랙맨, 트랙맨이나 지씨쿼드 같은 피팅 전용 장비를 사용하면 내 스윙 특성과 볼 구질을 실시간으로 분석할 수 있어 내게 맞는 드라이버 세팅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는 라운드의 첫 샷을 결정짓는 클럽입니다. 정확한 피팅을 통해 비거리를 늘리고 관용성을 높여 페어웨이 적중률을 올린다면 스코어 역시 자연스럽게 좋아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드라이버 피팅 시 구력에 따른 요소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드라이버는 제대로 피팅되었나요? 꾸준한 연습과 레슨도 중요하지만 나에게 맞는 클럽으로 연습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전문 fitter와 전문 분석 장비가 있는 피팅샵이나 브랜드 샵에서 직접 경험하셔서 비거리와 관용성을 모두 잡는 맞춤 피팅으로 다음 라운드에서 최상의 샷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